고등어 시래기 조림합니다. 시래기를 삶아서 사서 삶아서 찢어서 김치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고등어는 사실은 이렇게 넣어놔도 안 먹는데 거의 잘 안 먹어요. 먹긴 먹지만 즐겨서 먹진 않고, 시래기 찢을 때 고등어를 넣어야 또 맛이 나더라고. 그래서 고등어 한 마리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우리 딸은 저기 혼자 여행 어디 멀리 갔고, 나는 고등어 시래기를 맛있게 찢어 먹으려고 이렇게 양념은 생강 조금, 마늘 또 내가 별로 안 넣고 싶어, 그래도 마늘은 넣어야 돼요. 비린내 잡고 생강이랑 마늘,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 안 매운 고춧가루, 된장, 매실, 간 내려고 간장, 내가 만든 간장, 그 다음 젓갈, 멸치젓, 맑은 멸치젓이 맛있는 거 동네에서 팔길래, 그 사장님이 직접 내려서 팔길래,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매실을 조금 많이 넣습니다. 약간 새콤한 맛이 강하게 나버리네. 그래도 매실은 괜찮아. 약간, 아우 맛있다. 어우씨, 아직 고등어 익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거 먹어. 맛있겠습니다. 지금 9시 다 돼서 양치질 다 해서 끝났는데 이거 다 찢어지고 나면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나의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시래기가 너무 맛있어요. 시래기 더 넣고 싶어지려고 그러는데 됐다. 시래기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찢은 고추를 좀 넣을까? 고추를 좀 넣을까 말까? 고추를 넣을까요 말까요? 맵싹한 거 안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된장은 내가 된장찌개 같은 거 사실 별로예요. 맛이 안 먹어져 잘. 그래도 고등어 찢을 때는 된장을 좀 넣어야 되더라고. 한 스푼 까뜩, 여기 한 스푼 까뜩. 한 스푼, 한 두 스푼 넣겠구나. 넣습니다. 이래갖고 찢어지면 끝! 얼마나 맛있게 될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양념을 많이 안 하거든.
양념, 고춧가루, 간장, 생강, 매실 액기스, 된장 끝입니다. 아, 멸치 다시물이 냈습니다. 멸치 다시물은 항상 냉동실에 많이 해갖고 얼려놓으니까 한 번씩 낼 때마다 많이 내서. 아우, 맛있다. 아우, 밥 먹고 싶어질라 그러는데 배부르게 먹었는데 아까. 아, 조금 더 짜도 될 것 같다. 일단 간 다 졸여지면 또 그때 간 맞추면 됩니다. 오케이, 끝. 자, 이렇게 덮어놓고 요리가 다 되면 나는 끝입니다.